우리가 믿는 도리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때 신앙 고백이 이제 세 부분으로 되어져 있지요. 첫 번째 부분이 하나님에 대한 부분, 두 번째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 세 번째가 성령과 그 성도에 관련된 그 부분으로 되어져 있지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되어져 있는 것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신앙 고백의 첫 번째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믿음이란 뭡니까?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그분을 신뢰함으로 우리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버리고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라는 것이 있으면 그건 믿음이 아니죠. 믿음이라는 것은 당신이 맞습니다라는 것이죠. 내 생각엔 이래요 라는 것은 난 널 못 믿어요 라는 말과 똑같은 것이죠. 내 생각을 버리고 내 감정을 버리고, 내 생각엔 이럴 것 같은데, 내 감정엔 이럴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다고 하시니까 하는 것을 우리가 따를 때 그게 우리가 진짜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그 도리가 바로 이것인 것이죠. 우리의 구원과 축복과 영생의 가장 바탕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시작이 믿음이에요. 이 믿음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희생하셨다는 믿음, 그리고 누구나 그분을 믿기만 하면 구원과 영생을 가지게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사도신경의 대부분의 내용들이 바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 예수님의 아버지는 이런 분입니다라고 설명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예수님의 가장 중심이 뭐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4장 14절에 있는 말씀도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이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이잖아요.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믿음의 기본이 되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10장 9절로 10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붙잡아야 될 신앙 고백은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도 죽어요. 그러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이 있고 우리가 하늘로 올리워진다라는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예수님의 승천을 보면서 우리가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한 처소를 예비하고 처소가 예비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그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믿음을 굳게 잡아야 돼요. 우리가 이 도리를 굳게 잡아야 돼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고 그 죽으심이 곧 나의 죽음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고 예수님이 승천하셨고 곧 그 승천이 나의 천국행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 신앙 고백은요, 소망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소망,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예비된 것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라고 누가 나에게 묻는다면 저는 소망이라고 생각하고, 소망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평안과 기쁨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이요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가 낙망하거나 실망하거나 절망하거나 하지 않을 텐데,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해서 항상 자기 생각이 있는 거예요. 내 생각엔 이럴 것 같은데 하고 생각하는 순간에 우리는 첫 번째 믿음이라는 가장 크고 가장 굵은 동아줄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 뒤따라와야 되는 소망 같은 것들은 자연히 사그러들죠. 믿음 없는 사람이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믿음 없는 사람은 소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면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마지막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죽음, 사람이 모든 인간이 끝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바로 그와 같이 하나님의 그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우리 몸에 짊어지게 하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확고한 믿음 가운데 서면 당연히 우리는 소망 가운데 있는 사람이 되고 소망을 말하는 사람이 되고 소망을 노래하는 사람이 되는 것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37장 11절에서 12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하리라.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기를 보면서 그러는 거예요. 이제 나라 끝났다. 이제 끝장났다. 우리는 죽어서 뼈가 됐다. 살 소망도 없고 이스라엘로 돌아갈 소망도 없다라고 얘기할 때 단 한 사람, 에스겔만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소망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대언하게 하시는 거예요. 야, 너네 돌아갈 거야. 걱정하지 마라. 참된 믿음을 가진 우리가 참된 믿음의 이 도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승천을 우리가 붙잡고 있는 우리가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미래에 대한, 그리고 자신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믿으면 소망을 갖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믿으니까 소망을 갖고 기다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소망을 잃어버린 세상. 왜 소망을 잃어버렸습니까? 믿음을 잃어버렸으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 안에 소망이 있어야 돼요. 소망의 특징은 평안과 기쁨입니다. 절대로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기쁨을 잃어버렸다는 건 소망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에요. 내가 소망을 잃어버렸다는 건 내가 무언가 믿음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소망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은 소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소망이 가득 찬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지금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믿음과 소망으로 가득 차 계십니까? 이런 소망으로 가득 찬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셋째로요, 우리의 신앙 고백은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과 소망의 보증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소망을 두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뭡니까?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믿음도 소망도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절대적인 명제가 없으면 헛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사랑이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믿음도 확실해지는 것이고 우리의 소망도 확실해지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에 우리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의 자녀에게 선물을 주시듯이 그의 자녀에게 대가 없이 베푸시는 그 은혜가 무엇을 바탕으로 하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한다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5장 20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예수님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을 봅니다. 그럼 뭘 보냐? 사랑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는 하나님의 사랑의 완전체요, 하나님의 사랑의 완결체요, 하나님의 사랑의 바로 완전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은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땅에 떨어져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풍성하게 우리의 눈에, 우리의 손에 잡히는 역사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유혹하려고 했어요. 바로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부분을 의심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야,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왜 너한테 먹을 걸 안 주시냐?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왜 너에게 명예와 권세를 주지 않냐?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너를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게 만드냐? 그냥 단번에 세상을 너한테 넘겨주면 되는데. 거짓의 아비인 마귀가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끊임없이 속이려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자꾸 자꾸 우리를 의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 자꾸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안 좋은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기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생길 때마다 마귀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너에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너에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마귀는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질문하는 거예요. 그 질문을 통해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하와에게 질문했던 그 마귀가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은 걸 질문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하나님은 너에게 좋은 걸 남겨두고 있니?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시험받고, 그런 것들로 인해 유혹받고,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로 성경은 가득 차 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질문을 마귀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성경에 있는 하나님처럼 사랑이시라면 왜 너한테 필요한 거 안 주냐고, 왜 넓은 집을 안 주시고 네 자녀가 저렇게 말썽을 피는데 하나님이 안 잡아주시냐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그 숨을 거두는 그날까지 마귀로부터 똑같은 유혹과 똑같은 시험을 당합니다. 우리에 대해서 시험 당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시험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는 것은 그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둘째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데. 셋째는 공의의 하나님이 너 같은 걸 살려둘까?
공의의 하나님이 너 같은 사람을 천국에 데려갈까? 마귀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세 가지를 우리한테 질문 던지고 그 세 가지로 우리를 유혹해요. 거기에서 우리가 확연하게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시고 나를 위해 승천하신 분이다. 내가 지금 그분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그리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예수님을 따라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입니다. 여러분이 그 음성을 따라가면, 이 믿는 도리를 여러분이 붙잡으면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예비하신 그 처소에 들어가는 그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와 같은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